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캐나다에서 애견 미용사가 되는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애견 미용 학교를 다니는 거고요. 두 번째는 펫스마트에 가시는 거예요. 펫스마트는 이제 펫 용품을 파는 가게이기도 하지만 그 안에 애견 미용이 프랜차이즈로 있거든요. 그 펫스마트에선 자체 학원을 운영하며 무료로 애견 미용 훈련을 시켜주는데요. 그런데 여기에는 계약 조건이 붙어요. 이 훈련을 마친 다음에 어느 정도 기간인지 저는 모르지만 애견 미용을 펫스마트 밖에서는 할 수도 없고 그 회사가 원하는 대로 제가 끌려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있더라고요. 세 번째 방법은 애견샵에 자원봉사를 하는 거예요. 한국으로 치면은 무보수, 열정페이 이런 말을 하지만 이곳에서는 그 자리가 굉장히 구하기가 힘들어요. 보통 인지도가 있고 비즈니스가 잘 되는 애견 미용샵에서는 초보자를 원하지 않고요. 만약에 초보자를 원하는 데가 있다면 그곳에서는 실력 없는 원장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럼 첫 번째 방법, 학교에 가는 것부터 말씀드릴게요. 학교에 가면은 학비가 굉장히 비싸요. 십몇 년 전에도 만 불이었는데 지금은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거기를 졸업한다고 해서 강아지 머리를 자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거기를 졸업해가지고 취직을 해서 거기 다시 처음부터 배워야 되는 거죠. 그 과정을 거쳐서 애견 미용사가 되는 데는 보통 삼 년 정도가 걸리고요. 삼 년 정도 지나야지 애견 미용사로 인정을 받게 돼요. 두 번째 방법은 펫스마트의 트레이닝 코스를 밟는 건데요. 펫스마트에서는 절대 고급 기술을 가르쳐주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은 배운 사람이 너무 잘하면 그 계약 기간이 끝나자마자 자기 비즈니스를 차린다고 나가버리거든요. 그러니까 그곳은 마치 공장처럼 딱 필요한 그 이상은 가르쳐주진 않아요. 마지막 세 번째 방법, 애견 미용샵에 자원봉사로 들어가서 무보수부터 시작하는 일은 굉장히 힘들죠. 정말 무보수로 아침부터 일 끝날 때까지 어떨 때 네다섯 시, 어, 크리스마스 그때는 뭐 여섯, 일곱 시까지 일을 해야 되니까요. 하지만 바로 현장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열심히 하면은 제일 빨리 기술을 배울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해요. 이 세 가지 방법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서 기술을 배우게 되면은 후일에 내가 미용샵에 취직을 할 때 그곳에서 테스트를 거치게 돼요. 강아지 한 마리를 원장님 보는 앞에서 미용을 하고 그 내 실력과 시간에 따라서 보수가 정해지는데 실력이 아주 뛰어나지 않으면은 시간당 이십오 불, 삼십 불 그런 식으로 결정이 되고요. 실력이 뛰어나면은 오십 대 오십 이런 식으로 나눠지거든요. 그러니까 미용사가 자기 실력만 뛰어나면은 오십 퍼센트에다가 팁을 갖게 되기 때문에 사장보다 더 많은 포션을 갖게 되는 거죠. 애견 미용사로서 오랜 경력과 인지도가 있다면 나중에는 육십 퍼센트까지 받을 수가 있어요. 육십 퍼센트에다가 팁을 받으면은 엄청나게 받는 거죠. 애견 미용사의 급여는 보통 한 사람이, 애견 미용사 한 명이 하루에 몇 마리를 자를 수 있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돼요. 많은 애견샵 오너들은 되도록이면은 여덟 마리, 열 마리를 자를 수 있는 사람을 원하거든요. 같은 공간을 활용하면서 하루에 네 마리 자른 사람보다는 여덟 마리를 자른 사람이 훨씬 효율적이니까요. 그리고 캐나다에서는 레퍼런스라 그래서 개인 보증이 굉장히 중요해요. 특히나 학원이나 PetSmart가 아닌 개인 애견 미용샵에서 기술을 배웠다면은 그 원장님이 해주시는 개인 보증으로 다른 곳에 취직을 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내가 A라는 미용실에서 일하다가 B라는 미용실로 자리를 옮기려고 했을 때도 B 미용실에서는 그 전에 일했던 A 미용실의 원장 선생님의 레퍼런스를 요구할 거예요. 왜냐하면은 가끔은 너무 힘들고 이상하게 속썩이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의 워크 히스토리, 그러니까 어떻게 전 미용실에서 일했느냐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기분이 나빠도 되도록이면은 일하는 곳에서 싸우고 나오시면 안 돼요. 그 이거는 애견 미용뿐만이 아니라 캐나다 전체가 어떤 직업이든 간에 그 전 직장의 레퍼런스를 다 중요시 여기는 건 다 똑같으니까요. 한국에서는 애견 미용샵을 열려면 자격증이 있어야 한다고 하는데 캐나다는 그렇진 않아요. 자격증이 없어도 애견 미용사로 일할 수 있고 애견 미용실을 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곳에서는 비즈니스를 하려면은 상업용 렌트가 굉장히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한 실력이 있지 않고서는 보통 비즈니스를 열지는 않아요. 강아지를 진짜 좋아하고, 물론 고양이도요. 고양이 미용도 했으니까 동물을 좋아하고 동물과 함께 일하는 거를 정말 원하신 분이 있다면 애견 미용은 충분히 배워볼 만해요. 처음에 한 삼 년 동안은 그렇게 큰 돈을 벌 생각을 하면 안 돼요. 하지만 내가 열심히 삼 년만 하면은 그 다음부터 이거는 평생 직장이거든요. 제가 지금은 은퇴를 했지만 제 주변에 애견 미용실하는 친구들이 저한테 와서 파트타임으로 일을 해달라고 많이 부탁을 해요. 지금은 우리 강아지가 너무 늙고 제가 돌봐줘야 되기 때문에 일을 하고 있지 않지만 한 일, 이 년 후에 저도 다시 주말에 금요일, 토요일 이틀 정도는 파트타임을 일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거든요. 애견 미용실하면은 얼마나 벌 수 있는지 궁금하시죠? 애견 미용실은 자기가 일하는 만큼 벌 수가 있어요. 다음 편 애견 미용사 삼 부에서는 대략적으로 애견 미용사가 얼마나 수입이 나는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일 좋았던 거는 제가 사랑하는 강아지들과 하루 종일 놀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최고였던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